안녕하세요. 실무 엑셀 큰형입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작업을 하시면서 어, 엑셀의 데이터를, 데이터를 가공하거나 또는 편집 또는 상황에 맞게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형태로 어, 그렇게 바꾸는 그런 이제 내용들에 대해서 쭉 설명드렸습니다만은 이번 시간부터 진행될 내용은 함수입니다. 함수. 자, 여러분들 함수라 그러면 음, 좀 이렇게 울렁증을 갖고 <laughs> 계신 분들이 좀 다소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중학교, 중학교, 초등학교, 뭐 고등학교 때 배웠던 그런 수학에서의 함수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전혀 다릅니다. 따라서 미리 뭐 이렇게 겁먹지 마시고 차분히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이런 데이터가 있을 수도 있겠죠. 데이터가 있습니다. 포도 칠천오백, 수박 만 구천 원, 참외가 육천 원, 뭐 이렇게 해서 또 쭉 있습니다. 더 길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에 있는 이 가격들의 합계를 구합니다. 합계. 자, 합계를 구하는데 여기서 항상 음, 수식은 이렇게 이꼴 부호를 먼저 쳐줘야, 쳐줘야 이게 함수라는 걸 인식합니다. 엑셀에서 반드시 이꼴 부호를 쳐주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걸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요렇게 하시는 분도 실제 계십니다. 예, 여러분 팩트입니다. 예. 엑셀에서 이거 일일이 다 이렇게 이, 이 더하기를 이렇게 지정해 가지고 이렇게 엔터하면 나오겠죠. 육만 천오백이거든요. 자, 이제 요렇게 하시는 분들은 어, 뭐 좀 이렇게 하, 하면 안 된다. 좀 뭐 다른 방법으로 함수를 사용해야 하는 것이 더 어, 편리하다고 말씀드리면 냅둬유. 그래서 여러분들 저기 이 엑셀을 오토 오피스라고 그럽니다. 오토 오피스 아시죠? 그죠? 사무 자동화. 근데 뭐 이렇게 되면 이게 사무 자동화가 아니죠. 이건 몇 개 안 되니까 이렇게 한다고 치더라도 뭐 수십 개, 수백 개를 어떻게 할 겁니까? 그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시 어, 요 아이콘 있죠. 요거 갖다 대면 함수 삽입이라는 아이콘입니다. 아, 이걸 클릭하시거나 이렇게 하면 나오죠. 이렇게 함수 마법사라는 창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또는 Shift 키하고 에프 삼 키를 동시에 눌러도 됩니다. Shift 에프 삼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똑같은 내용인데 뭐 어떤 것을 실행하는지는 여러분들 편리, 편리에 따라서 사용하시기 바라고, 자, 함수 마법사라는 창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 카테고리에 엄청 많습니다. 재무, 이렇게 재무에 관한 거, 또는 날짜, 시간, 날짜, 시간과 관련된 함수들, 예. 또는 수학, 삼각, 뭐, 예, 많습니다. 예, 이렇게 통계, 예, 또는 참조, 뭐 이렇게 이런 공학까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 하나하나를 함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 함수를 실행시켜서 거기서 함수에서 필요로 하는 인수를 지정해주면 답을 돌려줍니다. 리턴 해준다 그러죠. 리턴, 답을, 답을 구현해 줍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오늘 여러분들이 하실 거 sum, 합계입니다. sum. 그 다음에 average, average 뭡니까? 예, 평균. 자, 그래서 합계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 눌러서 여기서 수학 삼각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쭉 내려가시면, 예, 쭉 내려가시면 O, P, Q, R, S 여기 있네요. sum 있죠, 그죠? sum이라는 함수를 실행합니다. 그럼 이렇게 대화창이 나타납니다. sum. 자, 그렇게 해서 먼저 여기 클릭 비 칠, 그죠? 여기다가 또 요 클릭, 여기다가 요 클릭, 또 여기다가 요 클릭, 여기다가 요 클릭, 그죠? 그 다음에 다음 요 클릭. 이렇게 하면 확인을 해주시면 육만 천오백이 나오는데, 어, 실제로 이제 여기 보시면 이 수식 입력줄, 어, 아시죠? 수식 입력줄을 보시면 이렇게 입력이 돼 있습니다. 있는데 아까 뭐 이거 더하기 이거, 이거 더하기 이거, 이거 더하기 이거, 이거 더하기 이거 했던 거와는 조금 다릅니다만 뭐 그거나 이거나 뭐 큰 차이가 없죠. 예? 이게 만약에 길게 되면, 데이터가 많게 되면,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역시 함수 마법사를 실행해서 sum 수학 삼각에서 아, 최근에 사용한 함수를 누르면 여기 나옵니다. 방금 sum 눌렀죠? 확인하면 sum 함수가 실행이 됩니다. 그냥 여기서 쭉 이렇게 드래그해서 드래그해서 전체 영역을 입력해주고 지정해주고 엔터 치면 바로 나옵니다. 즉 sum 함수는 지정된 영역 비 육부터 비 육이죠. 그 다음에 비 십칠까지 여기까지의 데이터 중에서 그러니까 문자, 텍스트, 그러니까 여기서는 포도, 수박, 참외, 뭐 토마토, 뭐 배 이런 걸 문자 데이터를 제외한 숫자 데이터만의 합계를 구해줍니다. 편리하죠? 그냥 드래그만 해주면 됩니다. 쭉 이렇게. 많으면 많은 대로 쭉 해주시면 될 거고. 그죠? 이해되셨죠? 그래, 어렵지 않습니다. 이것이 sum 함수입니다. sum 함수. 예, sum 함수 설명드렸습니다. 뭐, 그래서 이제 다음에는, 이번에는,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이제 논리값과 텍스트는 제외됩니다. 문자는 제외됩니다. 자, 다음 또 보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역시 마찬가지로 이 실행, 음, 결과를 구할 셀을 클릭한 상태에서 역시 함수 마법사를 실행합니다. 이번에는 Shift 에프 삼 누릅니다. 눌러서 이번에는 통계, 통계로 들어가셔서 보시면 여러 가지 함수들이 있는데 그 중에 average, 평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쭉 설명이 나옵니다. 인수들의 평균을 구합니다. 그죠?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래서 확인해 주면 아까 sum처럼 네, 비슷한 이렇게 이제 인수를 넣는 이 데이터들이 이, 이, 저, 저 인수 창들이 나타나죠. 여기다가 쭉 또 드래그 해주시면 평균 확인하면 평균이 나타납니다. 편리하죠? 예, 비육부터 비십칠. 자, 참고로 여기서 아까 그 우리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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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일일이 지정해 주는 거하고는 많은 차이가 있죠. 그죠? 여러분들. 예. 이것이 average 함수라고 합니다. average 함수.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두 가지 함수를 이제 알려드렸습니다. 이 예, 지금 진행되는 게 각각의 함수들입니다. 여러분들 애초에 그 상상하셨던 함수하고 다르죠? 예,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예, average까지 했습니다. 여기서 누르시면 넘어갑니다. 이번에는 count, counta, count와 counta입니다. 역시 똑같은 데이터입니다. 앞에서와. 자, 이번에 여기 보시면 이미 카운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통계에 들어가셔서 쭉 내려가시면 카운트 여기 있죠. 카운트. 카운트를 실행합니다. 카운트 함수를 실행해서 여기서 역시 드래그를 쭉 해주시면 여섯 개라는 내용입니다. 이 카운트 함수는 숫자만의 개수. 예. 자, 보세요. 지정된 참조 영역 비육부터 비십칠에서 문자를 제외한, 문자를 제외한, 문자, 즉 포도, 수박, 참외 뭐 이런 거를 제외한 숫자가 입력된 셀의 개수, 네, 개수만을 구합니다. 숫자가 여섯 개 맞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해되셨죠? 자, 다음. 이번에는 COUNTA입니다. COUNTA. COUNTA 함수는 앞에서 알려드린 카운트 함수와 달리 문자는 문자든지 숫자든지 어떤 데이터가 들어있더라도 비어있지 않은 셀의 개수를 구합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역시 함수 통계 들어갑니다. 들어가셔서 함수 마우스에서 어, 카운, 카운트 여기 COUNTA 여기 있죠. COUNTA. 예. 보이시죠? 여기에서 실행을 확인하면 실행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입력을 해줍니다. 쭉 역시 드래그해서 지정해주고 확인하시면 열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문자든 숫자든 제, 뭐 관계하지 않고 모든 데이터는 열두 개겠죠. 이렇게. 맞죠? 열두 개. 자, 보세요. 이렇게 비어있지 않은 셀. 데이터가 들어있는 셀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만약에 하나라도 이렇게 뭐 delete 하면 열한 개가 됩니다. 비어있지 않은 셀은 열한 개라는 얘기죠. 이 범위에서. 이해하셨죠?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음, 여러분들 잘 참조하시기 바라며 다음 시간에 또 계속하겠습니다.